실력도 안 되는 자가 상대를 어떻게 이끈다고 껄떡거리냐. 상대가 나한테 그걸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 분밖에 안 돼서 삼 분을 기다려도 말을 안 한다. 그러면 아, 오늘은 됐다고 돌아가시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응? 보는 그 사람의 움직임, 그 사람의 표정, 전체적인 거를 살필 수 있잖아. 그리고 평상시 뭐 행동하는 거 살피고 주변 사람들한테 들려오는 거 살피고 그 다음번에 오면 그 사람이 듣기 좋아하는 소리, 그, 그리고 그 사람이 신나서 뭐 말할 수 있는 요런 주제로 대화를 꺼내. 그 사람이 자전거라면 깜빡 죽어하죠. 응? 그러니까 자전거 얘기를 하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한다는 거 아니야. 상대가 지가 막 신나서 말할 수 있는 거를, 응? 그걸 찾아가지고 그, 그 주제로 하면서 하니까, 야, 그거 나 요즘 말이지. 그거 처음 배워보려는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신나서 하루 종일이라도 얘기해줘. 그 과정에서 상대를 살필 수가 있고 그 사람이 고 자전거 얘기만 하냐, 인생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그걸 잘 들어보고 내가 잘 들어주고 또 자꾸 요청하고 들어주고 요청하고 지 얘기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얘기만 해주는 게 아니라 지 얘기도 해준다니까. 그러면 또 그렇게 하다가 지가 이제 시간 돼서 갔어요. 그 다음번에는 어? 자전거 얘기도 하면서 그때 또 들었던 것 중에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질문을 해서 살살 물어보면 그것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잘 관찰하고 잘 들어뒀던 것을 그 사람이 그런 어려운 점이 풀려나갈 수 있도록 이해되게끔 내가 설명을 해주면 그 사람은 더 깊이 있는 거를 나한테 내놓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세 번 가면 안에 있는 거를 어려움을 다 끌어내놓고 나한테 와서 도움을 청하게 돼 있는 거예요. 요게 대화의 원리예요. 상대의 어려움을 풀어주는 대화의 원리야. 근데 그런 걸 안 하고 우리가 덥석덥석 가니까 상대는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더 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갈 때 뭐라고 가요? 그러면 그렇지. 지가, 지가 그러려고 날 불렀지. 진짜 나를 위해서 불렀나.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다 풍선 도움말 안에 들어있어서 저도 몰라. 그렇게 가면서 그런 마음이 안으로 드는 거, 이거, 이걸 저도 몰라. 불러서 보내는 사람도 모르고, 불리려 와가지고 가는 사람도 모르고, 그런데 그런 지금 뭐가 부딪냐면 부딪힘이 이씨가는 거예요. 상처를 입고 간다고.
왜? 나는 저 뭐 역시 안 돼. 내가 좀 잘해주려고 시간을 내서 해도 뭐 저것들 마음의 문도 안 열고, 응? 와서 말도 안 하는데 벌써 상대에 대해서 내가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났죠? 상대도 그렇게 하고 가니까 벌써 크랙이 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렇게 대화를 해나가기 위해서 상대를 잘 살피고, 그리고 상대의 그런 어려움을 들었다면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실력을 갖추는 것을 인성을 갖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들은 인성을 갖추지 않고는 리더가 되면 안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성장의 시대를 살다 보니까 그게 갖췄던지 안 갖춰졌던지 어찌됐든 그 중에 조금 나은 사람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던 요런 시대를 거쳐왔고 지금도 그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너도 안 갖춰졌고 나도 안 갖춰졌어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 지금 이 시대도 그렇게 살아도 되느냐? 이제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